화물차 창업하려는데 개인 넘버는 새로 못 받는다면서요? 맞아요. 개인 넘버는 내 명의로 운송사업을 할 수 있는 허가증이에요. 지입차는 회사 명의고 개인 넘버는 진짜 내 사업이라는 차이죠. 근데 이천사 년부터 번호판이 총량제로 바뀌었어요. 그래서 이제는 기존 넘버를 양도받는 방법밖에 없죠. 단, 넘버를 바로 팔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조건을 충족해야 하거든요. 계약서부터 차량 명의 이전, 보험 전환까지 정식 절차로 진행해야 합니다. 번호판만 따로 거래하다가 허가 날아간 분도 있어요. 조심하세요. 넘버마다 프리미엄이 다릅니다. 지역 차종 따라 수백만 원 차이 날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양도소득세랑 취득세도 따로 계산해야 해요. 넘버만 있다고 끝이 아니에요. 최근 육 개월 실적 없으면 허가가 취소될 수도 있어요. 이제 이해되시죠? 내 명의, 신규 불가, 절차, 세금, 실적까지 다 챙겨야 해요. 지입차도 정식으로 등록할 수 있어요. 차주 직거래와 정보 제공에 집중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